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좌파 커뮤니티에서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대한 집중적이고 악의적인 공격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정말 잔인할 정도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박근혜 대통령 당시 비아그라, 굿설, 뭐 등등등등 그 참 최서원 씨와 박근혜 대통령을 공격하던 그때를 지금 연상케 한다. 그때 그렇게 시작이 돼서 어떻게 됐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옹호하지 않던 자들이, 그 측근들이 무려 또 상당히 곤혹을 치르지 않았습니까? 물론 박근혜 대통령을 옆에 또 뭐 같이 있던 사람들이 다 같이 뭐 곤혹을 치렀지만 박근혜 대통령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배신을 때렸는데 그 사람들마저도 다 하나 성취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도 그때와 마찬가지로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향해서 돌을 던졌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향해서 너도나도 돌을 던지고 있습니다. 좌파들이 돌을 던지는 건 뭐 잔인할 정도고요. 심지어 측근들마저도 이제 다 모두 이제 돌을 던지기 시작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하여튼 뭐 그때 박근혜 대통령 때와 하나도 다를 게 없다. 데칼코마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되면 하나도 다를 게 없으면 이게 심각한 것이 뭐냐면요. 그때도 처음에는 그냥 뭐 슬슬 시작하는 것 같더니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우파 인사가 약 1000명이 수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200명이 구속되고요. 그리고 당시에 이재수 사령관을 비롯한 여러 명이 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그야말로 끔찍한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끔찍한 사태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제가 조윤선 장관 같은 경우 참 이미지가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조윤선 장관은 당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은 영불함이 없으니까 옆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좀 보살피는 그런 역할을 했단 말이죠. 일종의 이제 영불함 역할, 그런 거를 조윤선 장관이 한 거예요. 문체부 장관을 맡으면서. 근데 그 조윤선 장관 같은 경우 이미지도 좋고, 그리고 또 무슨 뭐 불법적인 일을 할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뭐에 엮였습니까? 블랙리스트라고 하는 진짜 같지도 않은 거에 엮여가지고, 블랙리스트가 뭡니까? 일부 뭐 그 연예인들에게 불이익을 줬다 뭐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사실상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그걸 엮어가지고서 그야말로 수갑 채워서 끌고 다니고 재판 끌고 다니고 그런 걸 여러분들 봤을 겁니다. 지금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국무위원인들, 그거보다 더하면 더했다라고 하지, 예를 들어서 내란 프레임을 뒤집어 씌우고 있으니까, 그리고 탈탈 털으면 뭐 조윤선 장관도 별거 아닌 뭐 블랙리스트라는 걸 가지고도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 지금 내란 동조니 뭘 가지고 난리를 치지 않겠습니까? 한덕수 국무총리도 안전하지 못합니다. 지금 쟤들이 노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뭐 최상목 경제부총리니 모두 쟤들이 이런저런 지금 구실을 만들어서 프레임을 만들어서 모두 노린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그리고 또 지금 윤상현 의원, 나경원 의원 등 그 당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잘못됐다라고 주장하면서 앞장서서 그 탄핵 반대 여론을 이끌고 그런 어떤 집회에 참석하고 했던 그런 국회의원들마저도, 현역 국회의원들마저도 또 특검이 지금 타켓으로 삼고 있다는 겁니다. 참 지금 근데 방법은요, 그 박근혜 대통령 때도 결국 안에서부터 무너져 가지고 내준 거예요. 그때도 뭐 좌파들이야 워낙 뭐 그런 놈들이니까 그렇다고 치고, 걔들이 그렇게 활개를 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게 누구냐? 바로 우파의 분열, 우파의 배신이었습니다. 그때도 똑같다는 거야. 어떻게 똑같습니까? 8년 전과 똑같습니다. 이번에도 우파의 배신, 우파의 분열로 인해서 쟤들이 그냥 무혈 입성한 거야. 그냥 아무것도 걸리는 게 없어. 여기서 좀 누가 턱턱 막아주고, 그 다음에 끈질기게 또 항쟁을 하고, 항쟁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전혀 안 합니다. 오히려 저쪽에 서가지고 말이죠, 이재명 옆에 서가지고 조갑제, 정규재 같은 것들은 어떤 핑계를 대도 그것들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그것들이 이재명 옆에 가서 꼬리를 살랑거립니까? 지금까지 지들이 해왔던 말들이 있는데 몇십 년 동안 우파의 무슨 지들이 그 스피커라면서 그런 놈들이 말이죠, 이제 그야말로 관뚜껑 닫을 때가 되니까 그때 가서 호의호식이나 하자고 그러는 건지, 지들한테 미래가 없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재명한테 붙어봐야지. 여기서 못 붙으면 뭐 5년 후에 뭐 내가 누구한테 붙어가지고 출세하겠나, 누구한테 붙어가지고 뭐 대접을 받아보겠나. 지금 정규재하고 조갑제하고 용산에 가가지고 이재명한테 대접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몇 시간씩이나. 자, 이렇게 한 놈 한 놈 지금 전부 다 배신을 때리고 있는데, 그건 그렇다고 치고, 지금 모스탄에 대해서도 우리가 지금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만은 모스탄에 대한 압박까지도 지금 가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렸죠. 모스탄이 오늘 들어옵니다. 오늘 들어와서 내일 서울대학교 호암교수회관에서 거기서 연설을 하도록 강연을 하기로 돼 있었어요. 서울대학교 내 호암회관에서. 그런데 이게 여기서 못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시와 시간과 장소를 바꾼다는 건데 2025년 7월 15일 화요일 오후 7시로 바꾼다는 겁니다. 원래 5시였거든요. 그리고 서울대학교 안에 호암회관이었거든요. 서울대학교 정문 광장으로. 이 광장으로 바꾼다는 얘기는 결국은 안에서 서울대학교에서 대여관을 안 해준다는 거 아닙니까? 안에서 호암회관에서 하는 것과 밖에서 하는 것은 이건 서울대학교가 이제 빠졌다는 얘기인데 뭔가 부담을 안고서 지금 대관을 못 해주겠다고 한 거 아닙니까?
오세훈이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오세훈이가 주관하는 행사에 모스탄 대사가 발제자로 참석하도록 돼 있었답니다. 그리고 오세훈이가 그 행사에서 축사를 하도록 돼 있었다는 거거든요. 근데 오세훈이도 지금 발뺌을 해가지고 그 행사에 지금 모스탄이 못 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모스탄에 대해서 뭔가 전방위적인 압박이 가해지고 있는데요. 아마 정부 차원에서 이 모스탄 대사의 지금 얘기가 너무나 이제 부담스러울 것 같으니까 아마 이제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언론에서도 모스탄 대사를 하나도 다루질 않습니다. 우리 유튜브만 다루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우파 그 인터넷 언론 몇 군데가 다룰 뿐 모스탄 대사 입국이라든가 이런 걸 전혀 다루질 않아요. 아니 그렇게 하다가 만약에 진짜 모스탄 대사가 주한미 대사로 오면 어떡할 겁니까? 응? 지금 주한미 대사의 아주 후보에 올라 있다는 건데, 물론 뭐 그 올지 않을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저렇게 압박을 가다가 저렇게 홀대하다가 만약에 모스탄이 주한미 대사로 오면은 뭐 이거는 한미 관계가 도대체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제대로 될 수가 없는 거죠. 지금도 트럼프는 8월 1일부터 짤짤이 없다. 8월 1일부터는 관세 그대로 때린다. 지금 그럼 우리는 관세 25%, 50%, 70% 받는 겁니다. 지금 25% 관세는 기본이고, 거기다 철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50% 관세예요. 그 다음에 반도체도 지금 뭐 50% 관세 될 가능성이 있는 거고, 그러면 이 관세를 맞고서 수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어. 정말 정신 못 차리는 겁니다. 자동차 25%씩 관세 때리면 뭘 남는 게 어디 있고, 철강은 25% 관세였는데 50% 때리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죠. 적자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25%만 때려도 사실은 모두가 반토막 나는 거고 적자로 돌아섭니다. 수익은 반토막 나든지 아니면 적자로 돌아서든지 그런 상황인데, 지금 8월 1일부터 그대로 그때부터는 더 이상 양보 없다, 연기 없다라고 트럼프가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트럼프가 이렇게 정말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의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모스탄을 갖다가 저렇게 그야말로 모욕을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서울시 행사에서도 모스탄을 빼버리고, 그건 뭐 그렇다 치더라도, 아니 당장 내일 호암회관에서 강연을 하도록 돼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취소를 시켜버린다? 그래가지고서 강연을 할 수 없게 만들었다? 할 수 없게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누군가가 압박을 가해가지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광장에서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저녁에 광장에서 하는 거에 뭐 집회 신고만 하면 되니까 그거는 뭐 당연히 뭐 상관없는 거고, 어쨌든 호암회관에서 하는 거를 못하게 방해했다는 얘기가 되는데, 누가 그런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모스탄이 과연 가만히 있을지, 그 다음에 모스탄하고 같이 움직이는 고든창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그냥 두고 보만 보고 있을지 글쎄요. 이제 한미 관계가 최악으로 치닫는 것 같아서 지금 근데 결국은 한미 관계가 최악으로 치달으면 이재명 정권이라든가 이 좌파들만 손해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우파가 손해를 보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예요. 하여튼 모스탄 대사에 대한 지금 저 정권 차원의 압박이 시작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모스탄 또 미국에서 어떤 또 얘기를 할지, 모스탄이 또 아마 그러면 더 강경한 얘기를 할 것 같거든요. 만약에 광장에서 하게 되면 모스탄이 아무래도 그 모든 것을 포함해서 더 강경한 얘기를 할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모스탄 입국합니다. 강신업입니다.